여러분, 농캐입니다.
백회입니다.
노행입니다.
<laughs> 김은혜 위원과 다시 또 만났습니다. 예. 그때랑 똑같은 옷을 입고 오셨어요.
옷이 하나밖에 없어서.
예, 예.
그걸 받아준다 진짜.
이번에는 현역 선수 베스트 오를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이게 사실 은퇴 선수는 이 눈들이 안 보면 그만인데 현역 선수들은 많이 보고 예, 하고 나서 뒤에서 이제 씨 얼마나 잘했어 이제 이런.
예. 아, 먼저 포인트 가드입니다.
네, 포인트 가드에서는 박혜진.
어, 빼면 안 되지.
아, 그렇죠. 빼면 안 되죠. 우선 박혜진 선수는 굉장히 화려하게 데뷔를 했고, 이 물론 이제 입단을 했을 때 계속 꼴찌를 여러 차례 경험을 하면서 얻었던, 어, 저랑 같이 이 위성우 감독 부임 이후에 어떻게 보면 가장 많이 성장을 하고 정규리그 엠브이피 사 회, 챔프전 엠브이피 삼 회.
같이 같이 안 같이. 예. 음.
지금 현역 가운데는 가장 화려한 스펙을 가지고 있는 선수인 거 아닌가, 네, 싶습니다.
음.
사실 위성우 감독 처음 부임했을 때 이 박혜진 선수를 이 번 자리로 썼었어요.
음.
왜냐면 워낙 슈팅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 번 자리 슈팅 가드로 좀 쓰면서 워낙 활동량이 좋고 드리블이나 뭐 스피드가 좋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장점으로 살려서 했었는데, 본인이 워낙 이 노력파에다가 공을 가지고 공을 몰고 다니는 스타일을 좋아하다 보니까 네, 일 번으로서도 지금은 굉장히 성공을 해서 여자농구계의 지금 핵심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아. 음. 음. 네. 근데 인스타그램이나 그 에스엔에스는 왜 안 하는 거예요, 박혜진 선수?
근데 같이 있으면 그렇게 조용하지 않아요.
성격이
되게 성대모사 엄청 잘하고, 성대모사,
뭐요? 성대모사를 한다고요?
누구 누구 성?
성대모사 진짜 잘하는데, 근데 대신 아무도 공감하지 않는 이렇게.
그러니까 정말 그
어, 아, 정코치님인데 나중에 한번, 네, 한번.
자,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슈팅가드.
이 번 슈팅가드 갑니다.
이 강이슬 선수를 뽑았는데요.
아, 하나은행 강이슬 선수.
진짜 슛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말 타고난 슈터. 뭐 그동안에 저희 이제 은퇴 선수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 때는 다들 노-, 엄청 뭐 노력파 뭐 이런 것들 다 얘기했었잖아요. 아니, 박-, 강이슬 노력을 안 한다는 게 아니라 강이슬 손끝 감각이 진짜 최고로 타고났다라고 이제 느끼는 게, 진짜 한 시즌에 백 개를 넘게 넣는다는 거는, 뭐 그 전에는 예전에 이 언니들이 뛰던 시절에는 한 정규리그에 사십 경기를 했었잖아요.
아, 아, 아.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경수가 좀 많았죠.
네, 경기수가 많았는데 이 강이슬 선수는 삼십오 경기를 뛰면서 백 개를 넣었으니까, 또 확률도, 확률도 사십칠 퍼센트?
예. 음.
이 정도의 성공률을 가지면서 상을 받았던 적.
음.
웬만한 슈터들도 한 삼십 퍼센트 중반대?
가장 지금 육 개 구단 가운데 가장 젊은 팀의 에이스죠.
네, 국가대표 슈터기도 하고 이 선수가 국제대회 나가도 저는 이제 해외 commentary 캐스터들이 이게 우리나라의 그 석점 외곽이 막 터질 때 약간 그런 멘트를 많이 들었을 때 어메이징 뭐 이런 표현을 많이 써요.
음.
왜냐면 이 타이밍, 타이밍 너무 좀 빠르지 않나요?
어, 강희수 선수가, 어, two-hand, 약간 일 점 오 핸드 슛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서 스텝만, 어, 스텝만 조금 잘 잡으면 빠른 슈팅을 가져갈 수 있거든요.
어, 점오 점오. 그러니까요.
그리고 슛거리도 더 멀리 가져올 수 있고 그게 강희수 선수의 최고의 강점이 아닌가 싶어요.
어, 음, 음. 그리고 말씀 주신 대로 이제 뭐 구십 년생이니까 예.
그쵸. 구십사 년생?
아, 죄송합니다. 세 번째 포워드 라인 갑니다.
포워드 라인. 음, 가장 더블유케이비엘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아, 멋있어 진짜.
멋있어 진짜.
너무 멋있어.
내가 봐도 멋있어. 그 약간 남자들한테도 인기가 많은데 여자들한테도 되게 인기 많은 네, 김단비 선수.
아.
어떻게 보면 가장 기대를 받지 않고 입단을 했는데 사실은 처음에 입단을 했을 때는 금호생명으로 입단을 했어요.
입단을. 아.
거기에다가 이제 트레이드가 되면서 입단과 동시에 트레이드가 되면서 신한은행에 가게 됐는데 그때 당시 레알 신한이었거든요.
음. 아.
김단비 선수가 뛸 자리도 없었을 뿐더러 김단비 선수의 포지션이 굉장히 애매했었어요.
음.
그래서 사 번짜리 포지션, 약간 뒤쪽 라인이었었는데 본인이 정말 노력하고 기술 연마해서 앞선으로 나오면서 지금 정말 뭐 득점이면 득점, 리바운드, 어시스트 다재다능한데 무엇보다도 피지컬이 너무 좋아서 블록슛, 포워드 라인에서 블록슛 상을 받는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음. 그게 정말. 음.
근데 이 블록슛 진짜 타이밍, 외국인 선수 슛도 블록슛을 할 만큼 진짜 김단비 선수의 피지컬은 타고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김단비 선수의 굉장히 인상적인 장면이 모니커리 선수랑 그 예, 눈싸움. 순간적으로 모니커리 선수가 이렇게, 이렇게 마주치면 같이 이렇게 눈싸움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피하면서 심판 보고 그냥 이러고, 그러니까 진 거야, 진 거야. 거기서 졌어.
사실 이렇게 화가 난 상황에서 어떤 액션을 취하면 그거는 테크니컬 <laughs> 이렇게 째려보는 거는 <laughs> 아무것도 아니잖아.
네. 네. 째려본 적 있으세요? 현역 때?
있겠죠.
어.
네, 우선 힘을 바탕으로 하는 플레이와 그냥 다재다능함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맞아요. 음.
그래서 좀 김단비 선수가 팀의 이 올 시즌 이제 성적을 내지 못해서 좀 아쉬웠지만 그래도 팀의 좀 리더로서 많은 역할을 해주지 않을까.
음.
다음 시즌이 기대되는 선수입니다.
네. 김단비 선수였고요. 자, 이제 사 번 자리로 갑니다.
사 번짜리. 사실, 어, 이 선수 같은 경우는 입단 너무 화려하게 했고, 네.
아,
김정은 선수 같은 경우는 신세계 입단 시절부터 득점을, 모든 득점을 다 책임을 지고 팀 성적이 좋지 않았지만 혼자 약간 고군분투하면서 이끌고 가다가 우리은행으로 이적 이후에 엠브이피.
음.
네, 챔프전.
엘리트 코스를 그냥 쭉 밟은.
거기다가 유일하게 여자농구 선수로서 약간 완벽한 one hand 슛을 구사하는 선수가 김, 김정은 선수 유일하다라고 생각해요.
그게 예. 맞아, 맞아. 음.
사실은 점프슛은 대부분 그 이 점 슛 라인에서 슛은 다 one hand로 많이들 쏴요.
예.
다들 two hand를 가진 선수들도 이 점 슛 라인에서는 one hand로 쏘는데
네.
음.
외곽슛을 one hand는 여자 선수들이 처음에 잘 날아가지 않으니까
음.
아, 힘이 좀.
힘이, 네, 힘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요즘은 one hand로 많이 고쳐진 게 이 정도로 내려와서 이렇게 던지거든요.
음.
One hand.
아.
박혜진. 박혜진 선수를 보면 이 삼 점 라인에서 이렇게 던지잖아요.
그러니까 이- 여기서 끌고 올라가서 추진력을 더 받는다는 거죠?
네, 여기 요 정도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어. 음.
어.
올라가는데 김정은 선수는 완전히 남자 선수들처럼 여기서.
음. 오. 현역 베스트 파이브 센터.
네, 이번 시즌 정말 네,
어.
백 년 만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선수인 것 같아요.
음.
신장이 백구십팔의 신장 가지고 있으면서도 유연성도 좋고 타이밍이 무엇보다 타이밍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공격력을 가진 거는 신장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공격 그 정도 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수비에서 역할이 그만큼 큰 게 블록슛 진짜
그렇죠.
아.
어마어마하고 help defense를 진짜 기가 막히게 잘해주는 것 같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좀 앞선의 선수들 수비 좀 못하더라도 박지수 선수의 힘을 많이 받을 수 있고 또 올 시즌에 정규리그 챔프전에서 엠브이피를 받으면서 이 케이비스타즈의 우승을 이끌었던 네, 가장 핫한 선수 아니었나 싶습니다.
성장.
시즌을 치를 때마다 매번 변하는 모습, 또 지난 시즌에 더블유엔비에이까지 다녀오면서 정말 더 성장해서 왔다라는 느낌이 진짜 한 번에 딱 와닿을 만큼 진짜 박지수 선수는 앞으로도 성장 가능성이 무궁무진하고
아. 음. 음. 아, 정말 쟁쟁한 현역도 베스트 파이브. 와. 두 명씩 저희가 한번 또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이 선수 들어가도 뭐 나쁘지 않다. 예, 저는 저의 픽 첫 번째, 예.
김기웅의 픽.
하나팍. 예.
어.
삼성생명의 박하나 선수입니다. 예, 박하나 선수는 이제 김은혜 위원과 제가 박하나 선수의 어떤 성장 뭐 가능한 이런 걸 좀 본 이유가 스크린을 걸어주면 그걸 기가 막히게 타요.
박하나 선수가 올 시즌에 달라진 게 그건 것 같아요. 약간 스텝 자체가 워낙 길어가지고 이게 선수들이 스텝이 짧은 선수들은 이 수비자들이 따라오는 시간이 빨리 따라잡히거든요.
음. 음. 그렇죠.
네.
예.
네, 약간 술래잡기 하듯이 이 공, 수비자를 빨리 떨어뜨릴 때 스텝이 긴 게 중요한데 박하나 선수가 스크린을 받은 이후에 동작이 굉장히 빠르다 보니까 거기서 슛찬스를 많이 만들어내는 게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요. 예.
어.
예. 자, 두 번째 갑니다. 두 번째, 하, 이분 하면 또 엘레강스한 분. 케이비스타즈의 염유나 선수입니다. 예. 대기만성형. 예, 예.
이명희 선수를 그 길을 그대로 따라갈 것 같은 가장 확률이 높은 선수. 예, 선수가 그러니까 이타적인 플레이가 강하고 적응이 빠르고 가지고 있는 그 마음 자체가 조금 이타적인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어렵지만 뽑았어요. 첫 번째 선수는 뭐 역시나 이제 우승을 많이 우승을 했으니까 이제 많이 보이죠.
어, 두 명. 음.
저 강한성 선수.
음.
제 인스타 친구 잘 모릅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강한성 선수 옆에 직접 서보면 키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니까 뭐랄까 피지컬이 굉장히 좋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강한성 선수 그 신입 선수 선발의 사진 보시면 정말 재밌습니다. 예, 뿔테 안경 쓰고 고등학교 시절.
마지막은 제가 이 농구 중계 할 때 그 플레이를 제가 아직도 잊지 못해요.
어.
너무 생생하게 남아있어요.
음.
원스타로. 그 이렇게 삼 점 라인에서 돌파를 해 들어가다가 바로 그 이 뭐라 그래요?
예.
바이, 바이,
렉스.
예, 레그스루.
바위 사이로 공 넣는 거, 그걸 딱 하는 순간 멈춰서 딱 했는데 수비하는 선수가 넘어졌어요, 뒤로.
예. 예. 아.
그리고 뒤로 한 발짝 물러나서 그 특유의 그 이 뒤에서 나오는 그 근데 그게 석점이 클린으로 촥 들어갔는데 그 장면이 아직도 너무 생생해요.
스텝 백. 음. 아.
진짜 이 김한별 선수가 일 번부터 오 번 포지션까지 다 소화할 수 있는 선수인 것 같아요.
음.
근데 뭐 피지컬 자체도 그렇고 어떻게 보면 김한별 선수가 삼성생명이 이 준우승할 때 이끌었던 이런 임팩트를 줬던, 아니, 줬던 임팩트는 진짜 어마어마했고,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이 leg-through를 대부분 선수들이 발이 나갈 때 안에서 밖으로 하는 거는 진짜 많이 하거든요.
음. 음. 음.
약간 멋으로 하는 것도 대부분 안에서 밖으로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김한별 선수는 돌파를 하다가 밖에서 안으로.
음.
이해되시나요?
네.
네.
철 피디님의 one pick.
어, 과감하게 예.
과감하게.
많은 그 여자 농구 팬들의 남성들의 그 심리적인 것들을 반영해서 신지현 선수가
네.
어, 아니 뭐 주관적인
하겠습니다.
아, 저
의견이니까.
어, 예.
예.
생각인데.
이유를 짧게 얘기해 주세요. 예. 왜?
이유는 이유는 여러분이 상상하는 걸로.
아, 신지현 선수 삼촌 팬이 가장 많은. 네.
그렇죠. 음.
어떻게 보면 저 이후에 이렇게 어리지만 진짜 이 얘기를 해보면 어른스러운 면이 많이 있고, 이 생각 자체가 부상을 굉장히 오래 당했기 때문에 어, 이 재활 과정이 진짜 힘들었을 텐데 굉장히 긍정적으로 잘 이겨낸 선수.
그렇죠. 예.
네, 앞으로가
음.
그런데 왜 은퇴 선수가 근데 김은혜를 왜 안 나오신 거예요?
기대되는 선수. 정말 얘기하지 말아요.
김은혜 여러분 다 아시겠습니다만 그 올스타전 팬투표 일 위 한 적이 있어요. 그게 언제였죠?
철 피디님 선물.
자, 철 피디님이 전해주신 예, 선물.
네.
자, 이번 현역 베스트 파이브 김은혜 해설위원이 예, 정해주신 현역 베스트 파이브 시간 캐놈들 시간 지금 함께하고 있는데요. 예, 저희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예.
어, 사인이죠, 사인. 와.
오.
십구 번.
유.
사인.
십구 번 박지수 선수의 사인 여러분 보이시죠? 와, 이걸 언제 받았냐면 용인에서 케이비스타즈의 창단 이후 첫 통합 우승이 결정되는 그날에 받은 유니폼.
영상을 올리면 댓글을 많이 남겨주시잖아요. 우리 여자농구 선수들에 대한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 추첨을 하는데 김은혜 위원님께서 한 분을 딱 뽑아주시면 그분에게, 김은혜 원픽에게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네. 음. 아. 네.
착불로.
착불로. <laughs> 캐놈들도 앞으로 좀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한 이 여자농구 어, 지금 여기에 현역에 뛰고 있는 선수들뿐만 아니라 다재다능한 선수들 또 유망주들이 굉장히 많은데 앞으로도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농배쑈. 이벤트 참여 방법: 유튜브 캐놈들에 업로드된 현역 선수 베스트 파이브 영상에 여자농구 선수들을 향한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추첨을 통해 박지수 선수의 친필 사인 유니폼을 보내드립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릴게요.